집안 청소에 재미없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어떤 재미있는 게 있을까?
한 가지씩이라도 제가 이렇게 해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.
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게 너무 감사드리고요.
모션이나 말, 뭐 행동 이게 다 새로운 것이니까 그래도 좋았습니다. 나이 먹어서 집에만 있으니까 안 되니까 나와라 나와라. 가끔 만나서 좋은, 좋은 얘기도 많이 듣다 여기까지 왔어요.
그러니까 이렇게 낯선 경험을 하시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또 이런 자기를 또 한번 자기 감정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예술이라는 그 기능이 그런 역할을 해줄 것 같아서 사실 이런 워크숍을 마련을 하게 됐고.